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? 왜 우리 아기만 머리가 납작할까? 내가 뭘 잘못했나? 걱정 마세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사두가 생기는 진짜 이유와 부모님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3가지 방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사두는 머리뼈 한쪽이 납작한 것입니다. 사두는 왜 생길까요? 두개골 조기 유합증이 아니라면 자세성 사두입니다. 즉, 자주 누운 자세 때문에 머리 모양이 평평해진 것입니다. 특히 아기들은 뇌가 폭풍 성장 중이고 두개골이 아직 말랑말랑해서 작은 압력에도 모양이 금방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럼 왜 우리 아기만 궁금하시죠? 사실 우리 아기만 그런 게 아닙니다. 태어날 때 머리가 눌려 있었던 아기, 자주 한쪽만 보는 아기, 모유나 분유 수유할 때 같은 방향만 보는 경우, 터미타임이 부족한 경우 모두 사두가 생기기 쉬운 조건입니다. 특히 첫째 아기, 조산아, 쌍둥이 아기들은 더 쉽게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아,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. 조금은 안심되셨나요? 요즘은 아기들을 등으로 재우는 것이 권장되고 있기 때문에 과거보다 사두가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. 그냥 두면 될까? 문제는 머리 평평한 정도가 심하거나 비대칭이 뚜렷한 경우입니다. 이럴 때는 시간이 지나도 자연스럽게 좋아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특히 3에서 4개월 무렵이 머리 모양 교정의 황금 시기입니다. 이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럴 땐 이렇게입니다. 첫째, 아기가 고개를 항상 한 방향으로 돌린다면 반대 방향으로 장난감이나 부모님의 얼굴을 보여주세요. 둘째, 수유할 때 앉는 팔을 번갈아 주세요. 오늘은 왼팔, 내일은 오른팔, 이렇게 고개 방향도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습니다. 셋째, 터미타임을 매일 조금씩 늘려주세요. 처음에는 짧게 시작해도 괜찮습니다. 추가로 머리 모양이 많이 비대칭하거나 이상하면 소아재활의학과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왜 우리 아기만이라는 불안한 마음 오늘로 끝내세요.